정인태입니다. 네, 허경영 방송인 오윤혜 씨에게 추근대다가 전화 차단당했다. 이거 전에도 그 매불쇼에서 한 패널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네, 그런데 어제는 스픽스에 이 오윤혜 씨가 직접 방송에 나와서 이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지금 많은 신도들을 거느리고 있고, 그리고 허경영이 만나기가 상당히 어렵다. 한 패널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본인이 허경영한테 겪었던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한 유튜브 방송에 이 허경영과 함께 나왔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방송 끝나고 나서 허경영이 롤스로이스를 태워주겠다 그러면서 계속 전화를 해댔다라는 것입니다. 근데 오윤혜 씨는 관심도 없다라는 거죠. 그 롤스로이스 타는 거에 관심도 없는데 자꾸 전화를 해야 되니까 결국에는 전화를 차단해버렸다. 이러면서 이제 오윤혜 씨가 이 허경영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는 그러한 방송 내용이 있었는데요. 이 허경영이가 얼마나 이 한심한 자인가, 이런 자가 우주 만물 창조 신인가. 전에도 한 여성이 동거녀다, 그리고 낙태를 했다, 뭐 이러면서 언론에 폭로를 해가지고 난리가 났었죠. 그냥 이 허경영이가 일반 뭐 정치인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얘기 할 필요도 없습니다. 네, 그런데 그건 뭐 개인적인 일이다라고 치부할 수 있는데, 본인이 재림 예수다, 하나님이다, 삼위일체, 그리고 보혜사, 그리고 본인이 미륵불이다, 이렇게 떠들어대면서 이자의 민낯이 폭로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오윤혜 씨가 이 발언을 직접 방송에 나와서 했고, 그 스픽스 방송에 나와서 했고, 전에도 매불쇼에서 한 패널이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아니다 그러면 허경영이 반박을 해야죠. 그런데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참 이 오윤혜 씨 같은 경우에는 당당하게 얘기를 하잖아요. 당당하게. 네, 아마 확실한 기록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. 이 허경영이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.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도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얄팍한 지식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스픽스에서도 이 허경영에 대해서 거의 뭐 진짜 진짜 제대로 이걸 평가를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거죠. 이 허경영에 대해서. 그런데 이제 요즘에 명태균 사건과 관련해서 허경영이 자꾸 거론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.
이 허경영이 지금 성추행 의혹으로 인해서 각종 수사를 받고 있죠. 이런 상황에서 오윤혜 씨가 잘 발언을 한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 허경영이가 어떻게 여자들에게 추근됐는가. 그리고 롤스로이스, 과거에 그 투자 실패자가 허경영에게 롤스로이스를 사줬더니 이게 뭐 정치 잘하라고 롤스로이스 뭐 좋은 차를 사줬더니 여자들을 만나러 다닌다 그러면서 뭐 아주 그냥 쌍스러운 욕을 그 방송에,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하는 걸 봤는데요. 그런데 이 결국에는 이 허경영이가 진짜 서민들을 위한다 말로만 떠들고 롤스로이스 타고 다니면서 무슨 뭐 자기 경호를 위해서 막 떠들어대고 있는데 말도 안 되는 거죠. 결국에는 사람들을 현혹하기 위해서 저렇게 행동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, 그리고 그 롤스로이스를 사줬다라는 그 여성은 처절하게 반성해야 되는 거예요. 정치를 하기 위해서는 자전거를 사줘요. 자전거를 사주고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서민들의 삶을 보다 깊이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롤스로이스를 사주고 속옷을 사주고 뭐 가발도 사주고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아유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. 그 가발이 중요한 게 아니고 속옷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진정성이 중요하다라는 거를 그 투자 실패자도 모르는 거죠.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허경영 방송인 이 오윤혜 씨 발언이 이게 이제 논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가뜩이나 지금 성추행 의혹으로 인해서 조사를 받고 있고 아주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이 허경영의 모습인데 많은 사람들의 폭로가 이어지게 될 거고, 지금 명태균 이 게이트에서 또 이 허경영이 지금 논의가 되고 있어요. 네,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